안녕하세요. 모발이식 의사 털슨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발이식 4개월 경과 환자분 한 분이랑 6개월 경과 한 분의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 위에 보시는 게 4개월 경과고요. 아래 보시는 게 6개월 경과입니다. <clears throat> 모두 다 이런 경과를 보이는 건 아니고 그냥 4개월쯤에는 이 정도의 밀도감이 있을 수 있구나, 그 다음에 6개월에는 이 정도의 밀도감을 보일 수 있구나 라는 정도로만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첫 번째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M자에 4200모, 그 다음에 정수리에 1100모 이식을 해서 토탈 5321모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혼용법을 했고요. 혼용이라고 하는 거는 절개랑 비절개를 합친 방법으로 채취를 했고, 이식한 지가 정확하게 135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뒤에 배경 사진이 있는 건 오늘 카페에서 커피 한잔 하자고 그래서 사석에서 만난 자리입니다. 저희 아파트 아랫집에 거주하고 계시는 사장님이신데 저랑 가끔 이렇게 커피 한 잔씩 하면서 경과를 봐드리고 있는데, 135일째가 되셨고 약간 절개 부위에 염증이 한 두 군데 있으셔서 그것도 확인 겸사겸사 사진을 촬영을 한 거고, 지금 이렇게 올라오신 지가 135일이면 넉 달하고 2주차니까 한 석 달째, 한 90일째 정도까지는 거의 느낌이 없었고, 이렇게 올라온 것 자체는 한 45일 정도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 반 정도 지났을 때 이 모습인데, 제가 볼 때는 경과가 굉장히 빠르신 축에 속합니다. 이분 나름대로 주사 치료라든지 레이저 치료 이런 걸 메조세라피를 이식 후 관리로 하고 계셔서 조금 더 빠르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이 M자 파고들었던 이 부위에 4200모 정도, 그 다음에 여기도 보이시겠지만 여기도 한 1100모 이식을 한 상황이고, 헤어라인은 제가 볼 때는 거의 완성형으로 보여요. 조금 더 길어지면 더 진해지긴 하겠지만 헤어라인이 거의 이제 완성형으로 보이고, 약간 살색처럼 보이는 이런 부분들 조금 더 올라와서 밀도감을 채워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고, 여기 보이시는 부분은 이분이 큰 사고를 한번 겪으셔서 흉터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이식을 하면서 여기에 밀도를 빡세게 주진 않았어요. 애초에 이식을 하면서 빡세게 주진 않아서 조금 비어 보이는데, 일단은 가진 자원으로 최대 효과를 내야 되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에는 가르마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이 부분에서 자라서 올라오면, 여기도 앞머리가 또 자라서 올라오면 가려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사장님께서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다라고 하시는데, 나중에 상황 봐서 추가적으로 여기에 조금 더 보강 이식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두피 문신 SMP를 통해서 채울 수 있는 부분이 되겠는데, 아직 135일째니까 올라올 시간이 조금 더 있습니다. 올라온다라고 하는 건 밀도적인 부분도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길이적인 부분도 봐야 되는데, 이 밀도는 이제 개수의 의미가 될 거고 길이는 부피의 의미가 될 건데, 또 이게 또 더해서 두께가 굵어지는 것도 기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직은 넉 달 반 정도 135일째니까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 아랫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45도 view를 제시는 안 했는데, 이 첫 번째 본 분하고 약간 길이의 차이가 있을 정도죠. 한 요 정도 느낌이 일어나요? 네. 요 정도 느낌으로 M자가 파고 들어가고 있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절개 3500모를 했는데 제가 아마 300모 정도 채취된 거는 다 심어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토탈 이식된 거는 한 3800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6개월이 지난 상황입니다. 자, 보시면 밀도감은 지금 헤어라인은 다 완성됐고, 정면 view에서 봤을 때 밀도감도 거의 완성인데, 여기 보시면 왼쪽, 그러니까 가르마 부위죠. 이렇게 머리가 가고 이렇게 이제 오른쪽으로 갈 텐데, 여기가 경계 부위죠. 쉽게 말하면. 예. 오른쪽으로 비비고 왼쪽으로 비비고 뭐 이런 이제 경계 부위인데, 경계 부위는 필연적으로 보세요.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잖아요. 여기는 약간 비어 보이는 거는 좀 자연스러운 현상이긴 합니다. 그래서 항상 듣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원장님 왼쪽이 밀도가 부족해요. 왼쪽이 밀도가 부족해요라고 하는데, 이거는 필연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모발이식 의사가 갖는 숙명과도 같은 부분이고, 가르마가 왼쪽으로도 가고 오른쪽으로도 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벌어지게 됩니다. 예, 벌어지게 되고, 물론 이분도 이제 6개월 살짝 좀 지나긴 했는데 보통 경과를 10개월에서 12개월, 저는 보통 12개월 경과를 보게 되는데, 지금 올라오는 속도를 보면은 거의 이제 모수 자체는 올라온 것 같고, 이제 조금 더 얇게 올라온 애들이 굵어져서 채워지는 효과를 좀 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제가 볼 때는 거의 이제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서 이 부분은 거의 완성되지 않았나 싶고, 이 뒤쪽으로 갔을 때 약간 좀 밀도가 떨어지는 부분이 살짝 보여서 그 부분이 올라오는 데까지 시간을 좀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는데, 어쨌든 이 4개월의 밀도감과 6개월의 밀도감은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날 수 있다. 물론 이 위에 말씀드린 부분은 모발이 아래에 있는 부분보다 좀 얇아요. 같은 모발을 이식을 해도 좀 얇은 편이시고, 이분은 훨씬 더 굵은 모발을 갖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좀 차이는 있겠지만 어쨌든 경과 자체는 굉장히 좋고, 왼쪽 비어 보이는 거는 경계 부위이기 때문에 가르마 부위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분이 지금 경과가 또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 부분 있잖아요. 저랑 만나기 전에는 탈모약을 거의 안 드셨는데 탈모약 드시면서 이 부분의 머리카락이 좀 강화되고 굵어졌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의 밀도가 채워지고 지금 빠지려고 했던 부분들이 형 나 왔어, 내가 구해줄게 해서 탈모약이 어느 정도 구제를 해준 거 아닌가. 먹지 않았으면 더 빠졌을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서 밀도감을 주면서 좀 채워지는 느낌으로 자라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모발이식 4개월, 6개월 경과를 받고 이 두 분의 경과만 보고서는 이분들이 표준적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아, 이렇게 자라서 올라와서 이런 식으로 채워지는구나 라는 거를 좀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